성덕 중에 성덕, 고질라 덕후 감독이 만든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 마이클 도어티 감독은 인터뷰에서
And this film has many references to all the other previous Godzilla films, and you might have to see the film 2 or 3 times in the theater to catch them all.
말했는데요. 과연 어떤 오마주들이 숨어 있었나 함께 찾아볼까요? 기도라와 고질라가 대결하는 가운데 발사되었던 산소탄 기억하시나요? 이 산소탄의 원래 이름은 바로 옥시전 디스트로이어입니다. 1954년 고질라 1편에 나왔는데 당시 고질라를 일격에 없애버린 무서운 무기였죠. 이것은 물속에 있는 산소를 분해하는 무기인데 인간을 비롯한 몸속에 수분을 가진 모든 생물은 신체 구성 요소가 파괴돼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무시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무기가 2019년 다시 등장했지만 정작 최종병기 역할은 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야기만 더욱 꼬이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킹기도라는 우주 생명체였기 때문이죠. 거기다 옥시전 디스트로이어를 무리하게 한글로 산소탄이라고 번역해버려 팬들에게 원성을 들었는데요. 후에 이 옥시전 디스트로이어에서 탄생한 괴수 디스트로이어가 고질라와 대결을 하기도 하는데 때문에 이 괴수 디스트로이어의 이름은 탄이 되는 것 아니냐는 걱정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차라리 말 그대로 산소 파괴탄이라고만 했어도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1954년 고질라 1편에서 이 옥시전 디스트로이어를 이용해 괴수 고질라를 죽이고 이 약이 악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 바닷속에 목숨을 던진 과학자의 이름이 바로 세리자와 박사인데요. 2019년 고질라에서는 세리자와 박사가 고질라를 살리기 위해 바닷속에서 자기 목숨을 희생하게 되죠. 똑같이 고귀한 희생이었지만 목적은 정반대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중국 투자자를 위해 나온 것 같았던 장쯔이가 연기하는 첸 박사의 정체는 후반부에 갑자기 밝혀집니다. 바로 모스라의 신관인 쌍둥이 소미인의 오마주였죠. 이들 가족은 대대로 쌍둥이였고 원작 모스라의 배경이었던 인펀트 섬에서 찍은 사진도 슬쩍 등장합니다. 마침 나오는 음악도 소미인 자매가 불렀던 모스라의 노래였고요. 하지만 이 부분 역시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쌍둥이로 설정했는데도 같은 장면에 나오지 못했다는 것이나 정작 모스라가 탄생한 곳이 인펀트 섬이 아닌 중국이라는 것, 대대로 쌍둥이라는 이들의 일적과 모스라와의 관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묘사하지 않았다는 것 등을 생각하면 너무 안이하게 설정만 가져다 쓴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클래식 고질라 중에 이 영화와 굉장히 비슷한 내용의 작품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사실 클래식 고질라 시리즈의 집대성인 괴수 총진격이 바로 그 작품입니다. 괴수 총진격에서는 인류가 모든 몬스터들을 과학의 힘으로 괴수랜드라는 시설에 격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시대가 시대인지라 동물원 수준으로밖에 안 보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번 영화와 비슷한 설정이네요. 그러던 어느 날 침략자가 나타나서 그 격리 장치를 부순 뒤 격리 중이던 몬스터들을 조종장치로 흉폭하게 만들고 전 세계로 풀어놓습니다. 그렇게 풀려난 몬스터들은 전 세계를 파괴하게 되죠.
그리고 이 침략자들은 비장의 카드로 킹 기도라를 준비합니다. 지구인들은 이에 맞서 최신의 우주선 문라이트호를 중심으로 반격을 시작하게 되죠. 이렇게 보니 너무 비슷하다고요? HERO TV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